반갑습니다. 적토마입니다. 저는 전업 투자자 및 전문가가 아닙니다. 저는 그냥 일반인이며 직장인입니다. 제가 설명하는 부분은 제 개인적인 견해이므로 저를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행히도 지수가 회복을 해 주었지만 아직은 불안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하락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자리이므로 신중하게 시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카카오게임즈라는 종목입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워낙 유명한 종목이므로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들어 시장의 게임주들의 조금씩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상장 이후에 계속적으로 하락세를 이어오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움직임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고 그동안에 지지부진하던 모습에서 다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한 기대도 가지게 됩니다. 카카오게임즈는 공모주 신드롬을 일으켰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공모가가 이만 사천 원이었지만 사만 팔천 원에 시초가가 형성이 되었고 따상을 해서 최고점 팔만 구천 원까지 찍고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현재 가격은 오만 팔백 원. 어떻게 차트상으로만 보면 많이 내린 것처럼 보이지만 공모가 이만 사천 원에 비해서 아직까지 백 퍼센트 이상 오른 주식이기 때문에 낮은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재택근무를 하는 직장인이 많이 늘었고 집에서 수업을 듣는 학생들도 많아졌습니다. 당연히 실내 활동 시간이 길어지면서 모바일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마-, 많기 때문에 지금까지 카카오게임즈는 모바일 게임 시장을 주도하였고 앞으로도 더 큰 성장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재무제표 또한 지속적으로 영업이익, 순이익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현재도 그렇지만 앞으로는 핸드폰이 없이 살 수 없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더욱더 발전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한 우리나라가 중국과의 외교적인 문제도 좋은 협상이 오간다고 하면은 제일 먼저 움직이는 종목들이 게임주, 화장품주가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앞으로의 성장성을 보고 접근을 한다면 단기성이 아닌 장기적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카카오게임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